야, 머리 위에 올리는 거 해보자. 이렇게. 머리 위에 올릴게. 기다려. 응? 앉아. 머리 위에 올리는 거 해볼게. 해볼게. 아! 머리 위에 올리는 거 해볼게. 아, 머리를 줘야지. 머리. 어, 그렇지. 이렇게. 딱 기다려. 응. 여기. 가만히 있어줘. 올리게. 앉아. 아! 머리 위에 올리는 거 해보자고. 해보자고. 해보자고! 빵! 빵! 어, 방금 잘했어. 응?